Bum bum, ba-dum bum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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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bum, ba-dum bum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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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bum, ba-dum bum bum bum, ba-dum bum sing for his joy has bum ba-dum bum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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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bum, ba-dum bum bum bum, ba-dum bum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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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bum, ba-dum bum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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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bum, ba-dum bum bum bum, ba-dum bum sing for his joy has bum ba-dum bum bum bum, ba-dum ba-dum bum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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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ba-dum bum ba-dum bum bum bum.
He's turned my mourning into dancing again. He's lifted my sorrows, and I can't stay silent. I must sing, for his joy has come. Ooh, ba-da-bow. He's turned my mourning into dancing again. He's lifted my sorrows, and I can't stay silent. I must sing, for his joy has come. Where there once was only hurt,
Bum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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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ba-dum bum bum ba-dum bum bum ba-dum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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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bum bum ba-dum bum bum ba-dum bum ba-dum bum bum ba-dum bum ba-dum bum bum
He gave his healing hand. Where there once was only pain, He brought comfort like a friend. I feel the sweet, sweet love piercing my darkness.
bum bum ba-dum bum bum ba-dum bum bum ba-dum.
I see the bright, bright sun as it ushers his joyful gladness.
Bum bum ba-dum bum bum bum, ba-dum bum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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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bum, ba-dum bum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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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bum, ba-dum bum bum bum, ba-dum bum sing for his joy has come.
He's turned my mourning into dancing again. He's lifted my sorrows, and I can't stay silent. I must sing, for his joy has come.
Bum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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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ba-dum bum bum bum, ba-dum bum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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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bum, ba-dum bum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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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bum.
You've turned my mourning into dancing again. You've lifted my sorrows, I just can't stay silent.
I can't stay silent. Ba-dum bum sing for your joy has bum ba-dum bum bum ba-dum ba-dum bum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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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ba-dum bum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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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ba-dum.
I must sing, for your joy has come.
Where there.
네, 지금 이 시간은 23년 7월 6일부터 10일까지 있었던 별내 행복 캠프에 대한 재정 보고를 드리는 시간입니다. 참석 인원 및 예산을 말씀드리겠습니다. 작년 106명, 청년 50명, 어린이 학생 46명, 총 202명이 참가하였고요. 이분들에게 받은 참가자 회비가 1,576만 6천 원입니다. 그리고 교회 지원이 1,268만 8천 원으로 직원회에서 결의를 하였습니다. 그래서 전체 예산은 2,845만 4천 원이었습니다.
예산 대비 지출 내역을 말씀드리겠습니다. 이동하는 차량에 사용된 금액이 1,970만 원이고요. 그다음에 그 강당이나 다목적지를 사용한 사용료가 155만 2천 원입니다. 그리고 객실 사용료 919만 6천 원, 그다음에 식사비가 821만 4,420원입니다. 관광을 위한 비용이 18만 6천 원, 준비비가 42만 2천 원, 행사 진행을 위해 사용된 금액이 55만 890원, 그리고 여러 가지 사정으로 인해서 다 참가하지 못하신 분들에게 그 회비를 돌려드린 금액이 102만 4천 원입니다. 예산 대비 사용 금액을 보면 예산과 비슷하게 사용하였고요. 특별히 이제 식사 부분들은 저희 임원진하고 또 식사를 담당하신 집사님들께서 그 적절한 인원에 맞게 너무 과하지 않게 식사를 신청하셔서 충분히 그 금액이 모자르지 않게 오히려 남게 그렇게 사용이 되었습니다. 관광 및 준비비 행사 진행에 사용된 금액도 예산보다 훨씬 못 미치게 아껴서 잘 사용을 하신 것으로 보입니다. 그래서 마지막 결산을 해보면요. 전체 예산은 앞에서 말씀드린 대로 2,845만 4천 원인데 지출 합계는 2,311만 5,310원이었고요. 잔액으로 533만 8,690원이 남아서 다시 교회 재정으로 투입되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안식일 예배 때 들어온 헌금이 83만 5,500원이 있었습니다. 간단하게 사진 몇 장만 보여드리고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저희가 첫날 예배 드렸던 강릉 동북교회와 그 예배당 안의 모습입니다. 이곳은 저희가 첫날 묵었던 호텔인데 강릉 동북교회의 장로님께서 운영하시는 호텔인데 마침 저희가 묵기 얼마 전에 바로 리모델링을 마친 상황이라서 매우 깨끗한 시설에서 저희 성도님들께서 하루를 묵을 수 있었습니다. 이 비스타 호텔 앞에 강릉 경포 해변이 있었는데 이 해변에서 저희가 아침 예배도 드렸습니다. 그리고 그 다음 이제 옥계 여성 수련원으로 이동을 해서 또 이곳에서 저희가 준비한 여러 가지 행사와 예배를 진행하였습니다. 이 행사를 통해서 우리 많은 성도님들께서 행복한 시간을 보내셨고 예수님의 사랑을 느낄 수 있는 시간이 아니었나 생각합니다. 이것으로서 재정보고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이번 행복캠프를 다녀와서 어린이부를 대표해서 어린이반의 활동과 소감을 발표하게 된 최지은이라고 합니다. 반갑습니다. <laughs> 이렇게 웃으셔도 되는데. <laughs> 특별히 이번 캠프에서는 저희 어린이반이 안식일 학교를 진행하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어린이로부터 어르신에게 이르기까지 모두가 함께 할 수 있는 순서를 준비해달라고 하셔가지고 엄청 많이 고민을 했어요. 그래서 어떤 순서를 준비하면 좋을까 해서 디스크라는 성격 검사를 통해서 이렇게 그룹을 나누고 그 그룹 안에서 미션을 줘서 미션을 수행하는 그런 순서를 준비하게 되었습니다. 제 PPT에 사진이 있는데 지금 PPT가 안 되는 관계로 이 검사가 되게 재밌는 검사거든요. 잠깐 맛보기만 해볼게요. 나는 성격이 밝다. 말도 많이 하고 말도 잘하고 행동이 빠르고 에너지가 넘친다 하시는 분 손들어. 벌써 금방 드시잖아요. 이런 분들은 D형이나 I형이 많아요. 반면 나는 내성적이고 조용하고 말수가 적고, 감사합니다. 말수가 적고 행동으로 옮긴 데 시간이 좀 걸린다 하시는 분. 거의 안 드시죠? C형이랑 S형은 손 잘 안 드세요. 어디 나서는 거 되게 싫어하시거든요. 저는 무슨 형일 것 같으세요? 저는 CS형이에요. 정말 내성적이어서 지금 이 자리에 서 있는 거 되게 힘든 일이거든요. <laughs> 그러니까 많이 웃어주시면 기운이 날 것 같습니다. 근데 저희 신랑은 완전 I형이에요. 말도 잘하고 말도 빠르고 행동도 빠르고 에너지도 넘치는 사람이에요. 그게 좋아서 결혼을 하기는 했는데 살다 보니까 <laughs> 네, 더 좋더라고요. <laughs> 그래서 이렇게 아, 이 사람이랑 나랑 이렇게 다른 사람이구나. 처음에는 뭔가 잘못된 것 같고 틀린 것 같았는데 다른 사람이라는 걸 인정하는 순간 그 사람을 잘 이해할 수 있게 되더라고요. 그래서 이 검사를 통해서 저희가 이제 그룹을 나누게 되었습니다. 실제로 같은 성격끼리 이렇게 모아보니까 어떤 그룹은 서로 리더를 하시겠다고 이렇게 시끌벅적한 그룹도 있었고요. 어떤 그룹은 아무도 나서지 않고 눈치만 보는 그룹도 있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다양한 성격 유형을 가진 분들끼리 모여서 팀명도 정하고, 그리고 우리 성격의 장단점, 그리고 우리 같은 성격을 가진 사람들은 교회에서 어떤 역할을 할 수 있을지 서로 이야기하고 그것을 발표하는 시간을 가졌습니다. 네, 안식일 오후에는 저희가 옥계 앞에 있는 바다에서 물놀이를 했는데요. 이날 파도가 너무 심하게 쳐서 저희 아이들은 모래사장에서 모래놀이하고 발만 담그고 이렇게 놀았습니다. 이게 이제 바닷가 놀러가면 남자분들이 여자 선생님들을 빠뜨리는 게 국룰이잖아요. 이날은 입수가 안 되는 날이어서 저희가 방심하고 있다가 물에 많이 빠졌습니다. 네. 그리고 저희가 안식일 저녁에는 이제 야간 트레킹으로 소량 수목원을 방문했는데요. 산책로를 따라서 조명이 예쁘게 켜져 있고 그 길을 걷는데 기분이 정말 좋았습니다. 저희가 일요일 오전에는 정동진 바다 부채길을 걸었는데요. 이날은 날씨가 흐려서 걷기에 정말 좋은 날씨였습니다. 네, 한참을 걸으니까 아이들이 힘이 들어요. 그래서 서로 어깨동무도 하면서 기운을 내주고, 저기 조항주는 항상 맨 앞에 걸어야 되는 아이예요. 이제 트레킹을 하면 맨 앞에 걸어야 되는데 이날 막내 진우가 형의 손을 붙잡았습니다. 같이 가자고. 그래서 항준이의 마음은 잘 모르겠지만 항준이가 끝까지 진우의 손을 잡고 걸어가 줬어요. 그래서 이렇게 길을 잘 완주한 후에 우리 아이들이 차를 기다리면서 길에서 아이스크림 먹었는데 꿀맛이었습니다. 저희 어린이반은 코로나 이전에는 제주도로 국토순례를 다녀왔었습니다. 그곳에서 제주도 둘레길도 걷고 한라산도 등반하고 안식일에는 근처에 있는 교회에서 안식학교 순서도 진행하면서 이렇게 국토순례를 저희가 다녀왔었는데요. 이번에는 행복캠프를 어른들과 함께 같이 가면서 일정이 짧아서 조금 아쉬운 면도 있었지만 여러 세대가 함께 어우러져서 활동하고 그러다 보니까 서로를 더 잘 알게 되고 의미 있는 시간을 보냈던 것 같습니다. 또 저희 가족들 중에 교회에서는 잘 볼 수 없었던 아빠가 방문한 가족도 있었거든요. 그리고 오랜만에 아이들이 자연 속에서 뛰어놀면서 참 행복한 시간을 보냈습니다. 그래서 행복캠프를 위해 준비해 주신 모든 분들께 감사를 드립니다. 지금 1층에서는 어린이 성경학교가 진행되고 있습니다. 제가 여기서 말은 하고 있지만 마음의 절반은 지금 밑에 내려가 있습니다. 네, 특별히 이번 성경학교는 저희 별내교회 어린이들만 위한 순서가 아니라 친구들을 초청해서 하나님을 소개하는 성경학교를 꾸며보고자 아이들에게 많이 격려를 했습니다. 그래서 아이들이 친구를 데리고 오기에 되게 많이 노력을 했거든요. 그래서 많은 아이들 마음속에 하나님의 말씀이 잘 심겨질 수 있도록 우리 성도님들께서 많이 기도해 주시고, 항상 시끌벅적한 아이들인데 넓은 마음으로 또 이해해 주시고 물심양면으로 도와주셔서 정말 감사드리며 저희 오늘의 순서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변함없이 사랑하는 모든 자에게 은혜가 있을지어다. 아멘. 안녕하세요, 별내교회 성도 여러분. 저는 이번 별내 행복캠프를 참여한 청년 이가은입니다. 저는 이번에 청년들이 어떤 활동을 했다기보다는 제가 이 행복캠프를 통해서 개인적으로 느꼈던 간증을 하고자 합니다. 저를 아시는 분들도 계실 거고 잘 모르시는 분들도 계실 텐데 간단히 저를 소개해드리자면, 저는 현재 청년반에서 총무 겸 영혼 섬김을 맡고 있습니다. 그래서 저는 항상 교회에 하나님의 일꾼으로서 부르심을 받으면 항상 순종하는 마음으로 교회의 일을 열심히 해왔습니다. 그렇게 열심히 일하던 저에게 최근에 아주 가장 큰 슬럼프가 찾아왔었는데요. 이번 행복 캠프가 저에게는 그 슬럼프의 종지부를 끊는 힐링 캠프가 되었습니다. 언제서부터인지 제가 교회 일을 하면 굉장히 버겁게 느껴졌어요. 제가 매주 교회를 나오는 게 하나님을 만나러 오는 게 아니라 내가 일을 하러 온 건지 뭘 하러 온 건지 그냥 책임감에 짓눌려서 그냥 마지못해 오는 그런 상황이었어요. 제가 개인적으로도 하나님과 계속 멀어져만 가는 게 느껴졌고요. 말씀도 안 들어오고 기도도 안 나오고 그런 상황에 제가 정말 자포자기의 심정으로 정말 아주 작은 제 목소리로 나지막히 하나님 저 좀 살려주세요. 제가 너무 힘이 들어요. 그렇게 그냥 뱉었던 탄성과 같은 소리를 하나님이 들으시고 저에게 4번에 걸쳐서 많은 사람들을 저에게 보내주셨는데요. 다 자세하게 말씀을 드릴 순 없지만 가장 먼저 저에게 보내주셨던 사람은 저에게 너는 예수님의 사랑이 부족한 것 같다. 예수님의 사랑을 해야 한다. 그렇게 알려주셨고요. 그리고 두 번째는 오히려 저를 사랑해주는 사람들을 보내주셨어요. 그리고 이제 행복캠프가 찾아왔는데요. 이번 캠프에서는 다른 사람들을 또 보내주셨어요. 먼저 행복캠프를 운영하셨던 이화진 장로님과 그리고 황선희 집사님과 그리고 이용길 장로님과 이야기를 할 수 있는 기회가 생겼었는데요. 그 장로님 집사님들이 저에게, 제가 먼저 이런 슬럼프 얘기를 꺼내지도 않았는데 먼저 격려를 해주시는 거예요.
교회 일을 하다가 지칠 수 있고 걱정해 주시면서 공감해 주시면서 아, 우리에게도 쉴 시간이 좀 필요한 것 같다. 그렇게 위로를 해주시더라고요. 저는 그분들의 이야기를 들으면서 그 인생 선배님들의 그 공감과 위로가 그 또 조언이 얼마나 저에게 큰 힘이 되던지, 아, 이분들을 만나면서 정말 하나님이 보내주신 사람들이구나 그런 생각을 잊을 수가 없었습니다. 그리고 이제 마지막으로 마지막 사람들을 만나게 되었는데요. 아까 그 집사님이 얘기해 주셨던 안식일학교 순서 때 저와 비슷한 성격을 가진 사람들을 만났습니다. 저 포함 저희는 딱 4명 있었는데요. 저랑 저희 청년반에 대학생으로 있는 청년 그 서진영 청년이랑 그리고 학생 그 진찬수 목사님 따님 진예나 학생이랑 그리고 마지막으로 유일열 장로님 이렇게 4분이 있었는데요. 이분들과 이제 얘기를 나누면서 제가 또 이제는 문득 이런 생각이 드는 거예요. 내가 지금 속해 있는 청년들, 그리고 우리보다 앞서가신 선배님들, 어른분들, 그리고 앞으로의 미래를 책임질 학생들, 어린이들까지, 아, 이 사람들이 정말 내가 예수님의 사랑으로 돌보아야 하는 사람들이구나, 그런 생각을 하게 되었습니다. 여러분, 저는 어쩌면 거꾸로 가려고 했는지도 모르겠어요. 먼저 챙길 사람들을 파악하고 그 사람들을 위해 일하고 그러고 나서 쉬면서 예수님의 사랑을 생각하려고 했는지도 모르겠어요. 근데 이렇게 되면요, 여러분, 빨리 지치는 지름길일 뿐더러 예수님의 사랑이 그 끝에 나타나는 것이 아니라 오히려 교만이 내가 잘해서 된 거 아닌가 하는 교만과 또 자꾸 넘어지고 힘들어지는 상황이 옵니다. 저도 계속 그렇게 거꾸로 가려고 했었던 것 같아요. 그런데 예수님은 정말 예수님의 사랑이 정방향으로 흘러가야 된다, 제대로 된 방향으로 흘러가야 된다는 것을 저에게 알려주시고 또 그 속에 하나님이 계속 너를 사랑한다고 얘기를 해주셨어요. 저는 캠프를 다녀온 이후로 다시 회복이 되어서 예수님의 말씀을 이제 읽고 필사를 하기 시작했는데요. 제일 최근에 이번 주에 제가 에베소서를 필사를 했습니다. 그래서 거기에서 제가 가장 인상 깊게 읽었던 구절을 읽으면서 제 개인적인 간증을 마치겠습니다. 에베소서 3장 15절에서 21절입니다. 혹시 글씨가 보이시는 분들은 같이 읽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시작. 이름을 주신 아버지 앞에 무릎을 꿇고 비노니 그 영광의 품성을 따라 그의 성령으로 말미암아 너의 속사람을 능력으로 강건하게 하옵시며 믿음으로 말미암아 그리스도께서 너희 마음에 계시게 하옵시고 너희가 사랑 가운데서 뿌리가 박히고 터가 굳어져서 능히 모든 성도와 함께 지식에 넘치는 그리스도의 사랑을 알아 그 넓이와 길이와 높이와 깊이가 어떠함을 깨달아 하나님의 모든 충만하신 것으로 너희에게 충만하게 하시기를 구하노라. 가운데서 역사하시는 능력대로 우리의 온갖 구하는 것이나 생각하는 것에 더 넘치도록 능히 하실 이에게 교회 안에서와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영광이 대대로 영원 무궁하기를 원하노라. 아멘.
안녕하세요. 윤종근입니다. 저는 이번 행복캠프 옛날로 치면 장막부흥회 사실은 갈 생각 없었는데요. 저희 위층에 이화진 장로님이 사세요. 엘리베이터에서 만났는데 윤 집사 같이 가야지. 집사람한테 핑계를 댔어요. 장로님한테. 집사람한테 허락받고 가겠다고. 여보, 나 장로님이 행복캠프 같이 가자는데 어떻게 해야 돼? 고민 없이 가 그러더라고요. 저 혼자 목, 금, 토, 일 첫날부터 참여한 게 됐고, 또 장로님이 저도 또 임원으로 넣어가지고 차량 담당하는 것을 또 넣어 두셨더라고요. 제가 기억하는 장막 부흥회는 첫 번째 장막 부흥회는 1996년 충청 앞에 장막 부흥회에 제가 처음 갔던 기억이 있는데, 그 당시에는 제가 교회를 다니지 않았어요. 여름방학이라 동생과 함께 외가를 방문했는데 교회에서 바다로 안면도로 놀러 간다, 가자. 근데 텐트가 없었거든요. 텐트를 샀어요. 그 당시에 제가 기억하는 게 대부분 이렇게 돔식으로 이렇게 된 텐트인데, 그때 최신형이라고 캐빈형 텐트를 하나 사가지고 갔던 거를 기억하는데, 그 당시엔 교회를 다니지 않아서 찬양소리 말씀 전혀 귀에 들어오지 않았고 날씨가 엄청 더웠던 거를 기억해요. 그늘 하나 없는 곳에 텐트를 치고 거기서 4박 5일인가 있어야 되는데요. 동생도 그렇고 저도 그렇고 교회를 안 다녔으니까 딱 하루 자고 그 다음날 그냥 바로 그냥 텐트 걷어갖고 장곡 해변에서 버스 다니는 곳까지 지금 한 1시간 정도 걸어서 나왔던 것 같아요. 그리고 다시는 장막부흥에 안 간다, 그렇게 다짐을 했었는데 그 당시 장막 부흥회와 지금 저희는 행복 캠프였잖아요. 제가 텐트 갖고 이렇게 다니는 거 별로 안 좋아해요. 근데 아이들이 원해서 캠핑 몇 번 가고 이렇게 했는데 그 당시에 생각했던 그런 장막 부흥회는 전혀 아니었고요. 되게 편하게 잘 다녀왔는데 준비된 되게 좋은 시설 그리고 교통편도 되게 좋았고요. 되게 감사한 게 준비하면서 이렇게 보니까 이완 장로님 그리고 특히 황선희 집사님 많이 준비하셨다는 것을 많이 느꼈고, 아까 그 디스크 유형 검사 이렇게 했잖아요. 제가 어떤 유형 같으세요? 저는 계획된 거 이렇게 하는 게 아니라 뭐 해? 그냥 남들 이렇게 쭈피쭈피 빼버리면 그냥 바로 하는 스타일이에요. 그리고 그래서 남한테 상처를 잘 주기도 하고, 저는 잘 금방 풀리지만, 예, 그래요. <laughs> 이게 딱 보니까 어떤 분한테 되게 죄송한데요. 제가 이번 행복캠프에서 생각지 못했던 거 두 가지를 얻었는데요. 설명신 장로님과 김석유 장로님이 저보고 산을 가재요. 4시 반에 깨우겠다고 안식일날 아침에 가자고 이렇게 하시더라고요. 저는 장난식으로 이야기하신 줄 알았어요. 그런데 4시 24분인가 문을 쿵쿵 <laughs> 두드리더라고요. 장난인 줄 알았는데 세수하고 따라갔습니다. 4시 반에 나갔다가 삼척에 있는 덕항산이라는 곳을 따라갔는데, 저는 평소에는 운동을 하지만 산을 타지를 않아서, 그분들은 산을 많이 타시는 분들이잖아요. 많이 힘들더라고요. 어떤 분이 그러더라고요. 그분들 따라하지 말라고. <laughs> 근데 정말 힘들고 그랬지만 정상에 올라서 밑을 이렇게 봤는데 연무하고 이런 풍경을 보면서 아, 하나님 이렇게 만드신 천연계가 이렇게 아름답구나 하는 것을 느꼈습니다. 그리고 이번 행복 캠프를 통해서 많이 모르던 분들을 알게 되었고, 함께 밥을 먹고 함께 걷고 이러면서 참 많은 것을 배웠고 감사하다는 것을 많이 느꼈습니다. 우리 우성호 장로님 그리고 전훈실 집사님께서 우리 그 행복 캠프에 참여하셨던 분들을 위해서 과일을 바리바리 많이 싸갖고 오셔서 이렇게 나눠주시고, 그리고 임범식 집사님께서는 원주 36고등학교에서 근무하고 계신데 그곳에서 저희 성도들을 위해서 동해 집까지 와서 옥수수를 따서 옥수수 또 아주 많은 양을 삶아가지고 또 오셨더라고요. 저는 옥수수를 싫어해서 하나도 먹지는 않았는데 감동이었어요. <laughs> 그러니까 내년 행복 캠프에는 제가 어떤 것을 맡고 어떤 역할을 할지 모르겠지만 주어진 역할에서 하라면 빼지 않고 하는 그런 제가 될 것이고, 여러분들도 많이 이렇게 행복 캠프를 위해서 준비하시고 그리고 도움 주신 분들께 감사하고 내년에는 더욱더 많은 분들이 참석하는 그런 행복 캠프가 됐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